저기 좀 봐! 노, 노라 혼자 있는 거 맞지? 근데 누구랑 대화 중인 거야? 봐, 웃었어. 헐, 무서워. 에? 너도 저랬다고? 환각이 보이는 거야? 아니면 진짜로 상상 속 친구가 놀아주는 거야? 상상 속 친구라. 아, 그게 상상으로 만들어낸 친구구나. 네 상상 속 친구는 어떻게 생겼어? 보여줘. 설마 상상 속 친구는 어른이 되면 없어지는 거야? 아, 한번 보고 싶었는데. 참, 네 오빠도 그런 친구 있어? 그렇구나. 하긴 엄청 편하긴 하겠다. 리월에서 온 카드 게임 알아? 원래 네 명이 하는 건데 너희는 둘이서도 할 수 있겠다.
여행자, 너희도 여기 있었구나. 이런 우연이.
각소리, 또 너야?
<laughs> 리사가 최근에 재미있는 걸 만들었대서.
리사가 재미있다고 한 거라니 무서워.
아, 숙녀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이 재미있는 걸 만들려고 리사는 수메르까지 가서 위험한 재료를 구해왔다고.
방금 위험이라고 했지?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안타깝게도 리사는 직접 사용할 수가 없어서 대신 실험도 해줄 겸 가지고 놀려고 빌렸어.
에? 리사는 왜 사용할 수가 없는데?
음, 자유로운 동심이 부족해서라고 해야 하나? 아님 다른 이유 때문이라고 해야 하나? 다음에 너희가 직접 물어봐. 그럼 알게 될 거야.
그럼 넌 이 녀석의 상상 속 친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볼 수 있겠네? 빨리 나한테도 말해줘.
음, 그건 비밀. 어쨌든 너한테 줬으니까 이걸로 노라의 상상 속 친구를 봐봐.
어때? 어떠냐고? 보여?
역시 네가 끼면 볼 수 있구나.
미워! 나도 보고 싶다고! 그치만 나한텐 너무 커. 너만 믿을게. 다른 사람들의 상상 속 친구는 어떤 모습인지 보러 가자.
봐봐, 저게 플로라의 상상 속 친구야. 하늘하늘한 퐁퐁나무네.
상상 속 친구가 식물일 수도 있어?
<laughs> 여행자, 시인, 안녕하세요. 좋아요. 무슨 일이에요? 에? 퐁퐁이가 보여요? 다른 사람들 눈엔 퐁퐁이가 안 보이는데? 퐁퐁이는 내 베프예요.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랐어요.
<laughs> 나만 혼자 소외된 이 느낌.
플로라, 넌 왜 퐁퐁나무랑 친구를 하는 거야?
안 될 거 있나요? 전 항상 날 수 있는 식물이랑 친구가 되고 싶었어요.
날 수 있는 식물? 친구? 왜?
바람이 불면 하늘 저 먼 곳까지 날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대단하죠?
그건 바람에 날아가는 거잖아.
<laughs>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전에 누군가가 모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저는 그제야 세상에 이런 식물이 있다는 걸 알게 됐죠. 기억이 맞다면 그 여행가의 이름은 스탠리였던 것 같아요. 스탠리 씨는 모험가예요. 그분이 말하는 걸 들으면 베테랑 모험가라는 걸 바로 알아챌 수 있을 거예요. 스탠리의 기묘한 모험은 몬드에서 진짜 유명해요. 지금 성에 계시니까 듣고 싶으면 찾아가 보세요.
재미있겠다. 다음에 들으러 갈게. 지금은 할 일이 있거든.
뭐,
오라? 정말 의외야.
티미의 상상 속 친구가 유적 가디언이었어? 으, 무서워. 우릴 공격할까?
<laughs> 팀이랑 이야기하는 건 포기할래?
나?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하는데? 진심이야? 알겠어. 내 말 좀 들어봐. 앞쪽은 다음에 다시 탐색하러 오자.
술이란 건 말이야. 역시 술집에서 먹어야 제맛이지.
넌 혼자서도 즐겁게 마실 수 있잖아.
<laughs> 그렇게 야속하게 말하지 마.
여기서 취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음, 설마 취하면 쓰레기 처리장에 팔아버리려고?
팔다니.
너 팔아버리는 거 좋아하잖아. 아버지의 저택도 팔아치웠고.
필요 없는 걸 남겨둬서 뭐해?
그럼 꽃병도 팔았어?
뭘 말하는지 모르겠군.
다이루크 어르신 댁에 분명 화려한 꽃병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으, 네가 말한 대로 어른들한텐 상상 속 친구가 없나 봐.
역시 동심이 부족해서겠지.
크면 꿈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걸까? 그럼 난 안 클래.
그럼 상상 속 친구는 몇 살까지 있는 걸까? 우리 알아보러 가보자.
진단장이야! 진단장이 왜 여기 있지? 설마 엘린의 상상 속 친구가 진단장? 기사가 되려는 노력은 좋지만 좀 이상하지 않아?
어, 너희들이구나. 무슨 일이야?
여기서 계속 검술 연습한 거야?
응, 오늘 스탠리 씨가 모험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너무 근사했어. 가슴이 막 뛰는 거 있지? 나도 언젠가 스탠리 씨처럼 대단한 사람이 되고 싶어.
진 단장과 함께 전투에 나가고 싶어서야?
그야 물론 기사가 되고 싶어서지. 진단장님과 함께 모험을 떠날 수 있다면 더 좋겠지만.
엘리는 진단장을 진짜 좋아하나 봐.
고마워. 참, 명예기사. 이렇게 만나기도 어려운데 검술 연습 좀 같이 해줄 수 있어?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대단해. 고마워. 역시 난 아직 멀었어.
별 말씀을. 넌 이미 대단해.
검술 연습 때문에 피곤하다는 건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증거야. 하지만 언젠가 몬드의 모든 통나무를 정복하고 말겠어.
화이팅! 너라면 해낼 거야.
고마워. 아, 이런 연습에만 집중하다 원래 하려던 걸 잊었어. 아, 지쳐서 움직일 수 없는데. 명예기사, 나 대신 잭에게 말 좀 전해줄 수 있을까? 잭은 오늘 스탠리 씨와 함께 남풍의 사자사당에 모험하러 갔어. 스탠리 씨는 몬드에서 이름을 떨치고 잿더미 바다에 발을 디뎠던 전설적인 모험가셔. 원래 오늘 밤에 같이 모험 계획을 짜기로 했거든. 나중에 보자고 전해줄 수 있을까? 와, 진짜 고마워.
방금 전엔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아슬아슬했어. 참, 네가 모험가 잭이지?
어, 근데 넌 누구야?
우린 널 만나러 왔어.
엘린이 너한테 말 좀 전해주라고 했거든.
아, 그랬구나. 아, 여기 오게 한 것도 미안한데 날 구해주기까지 하다니.
아이, 오지랖은 구해줄 필요도 없었어. 설마 이 스탠리가 이런 쉬운 일조차 처리 못했겠어?
우와, 당신이 바로 잿더미 바다에 발을 디뎠다는 몬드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그 대모험가?
그래, 내가 바로 스탠리야.
<laughs> 이렇게 전설적인 인물을 만나게 되다니 영광이야. 그럼 다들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야? 더 가볼까? 아니면 돌아갈까?
앞으로 가보자. 스탠리 씨가 계시니 문제 없을 거야.
만장일치. 그럼 계속 전진!
그러니까 너희도 내 모험담이 듣고 싶어서 온 거구나.
아니, 우린 잭을 만나러 왔을 뿐이야.
뭐? 젊은 친구, 난 몬드에서 가장 유명한 모험가 스탠리라고.
응, 우리도 알고 있어.
아니, 태도가 틀렸잖아. 난 살아있는 전설이야. 잿더미 바다에 발을 디딘 용사 스탠리.
아, 알겠어, 알겠다고. 강조하지 마.
진짜야. 스탠리 씨는 진짜 대단하신 분이야.
헤, 동료랑 모험했던 썰이나 계속 풀어줄게. 잭, 내가 방금 어디까지 얘기했지?
전설의 잿더미 바다, 바람 한 점 없는 무시무시한 곳이요.
어, 맞아. 거긴 귀가 먹먹할 정도로 고요해. 눈앞에 보이는 바다는 전부 잿뿐이지. 정말 무시무시해. 내 동료는 마수가 일으킨 회오리에 휘말릴 뻔했다니까. 내가 끌어냈으니 다행이지.
우와, 그분은 괜찮으세요?
안타깝게도 고향 땅으로 돌아온 사람은 나 혼자였어. 바람에 내 눈가에 있던 눈물이 흘러내렸지.
<laughs> 어떻게 그런 일이...
잭, 넌 대모험가가 되어야 할 사람이야. 이렇게 쉽게 눈물을 흘려서는 안 돼.
스탠리 씨, 알겠어요. 마지막까지 모험의 길에서 죽는 게 우리의 꿈이죠. 하지만 절대, 절대로 바람이 없는 곳에서 죽으면 안 돼요. 바람이 영혼을 몬드에 실어다 줘야 하니까요.
맞아. 바람 부는 곳에서 죽고 그 바람이 영혼을 몬드로 실어다 주는 게 우리의 꿈이지.
비록 아직 저는 수로에 침입한 슬라임 처치 같은 초보 의뢰밖에 못 받지만요.
쟤네는 왜 계속 바람이 없는 곳에서 죽을 수 없다고 강조하는 거야? 그 이후로 바람이 없는 잿더미 바다가 가장 무서운 곳이 되어버린 건가?
헥! 아! 헛! 헛!
와우!
징벌의 빛.
어이?
기운 차리세요. 라라랄라 라라라.
자, 자.
도망칠 수 없다. 여행자, 내가 뭘 좀 발견했어. 탐지기 좀 가동해 볼 수 있어?
에? 스탠리한테도 상상 속 친구가 있다고?
온몸이 상처투성이고 표정도 아주 강인한 거로 봐서 그의 친구는 오랫동안 전장을 누빈 전사 같아. 어라, 너도 그걸 느꼈어? 아무래도 스탠리의 이야기엔 사연이 있는 것 같아.
그럼 난 먼저 갈게.
스탠리 씨, 안녕히 가세요. 너희 시간 좀 있니?
어?
사실 며칠 전에 스탠리 씨께서 술에 취해 엄청난 비밀을 말해주셨거든. 모험하실 때 사용하셨던 무기가 영웅 바네사의 유물인 눈부신 용기의 검과 빛나는 의지의 방패라는 거야. 못 믿겠지만 이 무기가 지금 몬드 타타우파 협곡에 숨겨져 있대. 너희 실력 좋잖아. 나랑 같이 이 무기를 찾으러 가지 않을래? 대단한 사람들은 좀 특이한 구석이 있잖아. 나 자신을 증명할 만큼 대단한 무언가를 발견한다면 식구들이 모험가가 되는 걸 응원해줄지도 몰라. 지금 난 아직 능력이 부족한 초짜잖아. 게다가 부모님도 내 꿈을 반대하시거든. 그러니까 부탁할게. 나 좀 도와줘. 사적인 욕심을 스탠리 씨께 말씀드릴 수 없었어. 하지만 다 쓰면 바로 돌려드릴 거야.
불쌍하다. 이봐, 우리가 도와주자. 벤티는?
그게... 어...
재작년에 진귀한 명주를 구해놨거든. 신기만 찾을 수 있게 도와주면 그걸 넘길게.
타타우파 협곡이라고 했지? 꾸물거리지 말고 지금 바로 출발하자. 봐, 눈부신 용기의 검이야.
말도 안 돼! 이건 완전 평범한 낡은 검이잖아. 추추족은 어째서 이런 걸 에워싸고 숭배하려 한 거야?
아마 누군가 추추족이 숭배하려던 전리품 더미에 검을 던져버린 거겠지.
아, 이건 너무 낡았잖아. 게다가 너무 평범해서 말도 안 나와.
아니야, 잭, 너 몬드성 밖을 날아다니는 수정나비 본 적 있어? 그 나비는 낮에 눈에 잘 띄지 않아. 하지만 칠흑 같은 밤이 되면 눈부신 빛을 발산해서 마치 날아다니는 보물같지. 용기도 그런 거 아니겠어? 인생이 순탄한 사람은 용기의 소중함을 몰라. 하지만 네가 곤경에 처하면 용기는 너에게 힘을 주고 위기를 이겨낼 수 있게 하는 유일한 빛이 되어줄 거야.
네, 네 말이 맞아. 바로 그거지. 이건 분명 눈부신 용기의 검이야.
음, 그럼 검은 찾았으니까 방패만 남았네. 근처를 둘러보자. 방패도 분명 타타우파 협곡에 있을 거야. 어라?
어머? 저쪽에 누가 있는 것 같아.
스탠리 씨가 왜 여기 있지?
모습이 좀 이상한 것 같아.
뭐야, 왜 갑자기 멈추고 그래?
별일 아니야. 방금 금화를 흘리고 다니는 보물 사냥 족제비가 지나갔거든.
뭐, 어디? 나도 볼래.
넌 신기를 찾으러 온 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봐, 빛나는 의지의 방패야.
뻥치지 마. 이건 그냥 평범한 나무판이잖아. 낡아 빠진 데다 쇠고랑까지 있는데 누가 이런 걸 방패로 써?
게다가 술통에서 떼어낸 것처럼 표면에 술 흘린 자국까지 있어.
하지만 음유 시인의 직감으로 봤을 때 이건 빛나는 의지의 방패가 맞아. 전사들은 몸의 상처를 자랑스러워하잖아. 방패도 같은 이치지. 방패가 멀쩡하다는 건 전장에서 쓰이지 않았다는 거야. 이렇게 닳았다는 건 전장을 누볐다는 증거 아니겠어? 몸이 망가지더라도 최후의 순간까지 전장에서 버티고 피를 다 흘릴 때까지 싸워야 하는 그런 의지가 소중한 거 아니겠어?
음, 듣고 보니 그렇네. 깨끗한 방패가 어딨겠어. 그럼 우리 추추족한테 빛나는 의지의 방패를 넘겨줄 수 있는지 물어볼까? 추추족 친구.
달라.
으, 네가 얘기해보는 게 좋겠어. 평소에 들었던 추추어 좀 해볼래? 아니면 바디랭귀지라도.
못습니다.
어, 이 추추족 꽤 안정적인 것 같아. 계속 얘기해봐도 되겠어.
삐안테.
으, 기분이 언짢은 것 같아.
삐안테.
으, 기분이 언짢은 것 같아.
야야 이카 그때.
이런, 우리가 화나게 한 것 같아.
잡았다. 총 돌격이다!
짜잔! 어,
삐약단 야야이카 나니야.
저게 빛나는 의지의 방패를 버리고 튀네.
고마워, 진짜 고마워. 내가 원하던 걸 찾았어. 엄마, 아빠, 제가 찾아낸 신기 좀 보세요.
어라, 잠깐! 약속한 술은? 열심히 도와주느라 진이 다 빠졌다고. 어? 스탠리잖아. 여기 산책하러 온 거야?
어? <laughs> 음유시인이구먼. 이런 우연이 다 있나? 너도 산책하러 온 거니?
응. 밥 먹고 산책하면서 친구랑 같이 뭘 좀 찾았어.
음, 보면 볼수록 스탠리는 사기꾼 같단 말이지. 그래서 잭이 상심할까봐 스탠리가 먼저 와서 검과 방패를 준비한 거야?
대모험가라면 여기서 싸워봤을 테니까 타타우파 협곡이 익숙할 거야.
물론이고 말고 눈을 감고 돌아다닐 수도 있지.
그렇구나. 기억력하고 의지는 정말 끝내주네.
이 정도쯤이야. 난 대모험가잖아. 하지만 여긴 추추족이 많으니까 너희는 방심하면 안 돼. 그, 그럼 또 보자고, 젊은 친구들.
무척 찔렸나 봐.
잭한테 그렇게 허풍을 떨어댔으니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다시 봐도 역시 재밌네. 과거는 잊고 싶지 않지만 현재는 버린 사람이라. 그가 억지라도 미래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뎌야 한다면 그건 어떤 방향일까?
어? 무슨 뜻이야?
<laughs> 혼잣말이야. 참, 우리 오늘 밤에 천사의 몫에 가보자.
스탠리, 말해줘. 난 어떻게 해야 해?
에? 왜 자기 이름을 부르고 있지?
그럴 리가. 나도 다른 스탠리가 있다는 얘긴 못 들어봤는데.
<laughs> 스탠리! 그때 잿더미 바다에서 내가 죽었어야 했는데 네 이름을 함부로 쓰는데도 왜 네 영혼은 날 말리지 않는 거야, 스탠리? 나 같은 초짜를 지키려 하지 않았다면 네가 그 바람도 없는 곳에서 죽지는 않았을 텐데. 넌 대모험가라는 명성도 있는데 나같이 못난 놈 때문에 전설이 못 되면 안 되는 거잖아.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내 생각에 그때 잿더미 바다를 찾았다는 게 사실인 것 같아. 거기에서 위기에 처했다는 것도 사실이겠지. 다만 그와 함께 탐험했던 동료가 진짜 대모험가 스탠리였던 거야. 진짜 스탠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스탠리를 구하다가 죽었겠지.
와, 그럼 이 스탠리는 다른 사람의 이름을 훔친 거구나?
아마 그런 것 같아.
스탠리, 난 몬드 사람들이 널 완전히 잊을까봐 두려웠어. 그래서 가는 곳마다 네 모험담을 퍼뜨렸지. 몬드 사람들에게 스탠리가 잿더미 바다 중심에 갔었다고. 그는 가장 위대한 모험가고 아직 살아있다고 알릴 거야. 스탠리는 죽지 않아. 왜냐면 나니까. 내가 바로 스탠리니까. 미안해, 스탠리. 나도 이제 늙어버렸어. 나도 이제. <laughs> 너희들 언제까지 엿들을 거야?
엄마야, 들켰어!
가, 가. 아무것도 묻지 말고 날 혼자 내버려 둬.
어, 하지만
가라고! 두 번 말하게 하지 마.
명예기사 벤티 그리고 페이몬, 잘됐다. 여기 있었구나. 고맙다는 말 전하러 왔어. 너희들 덕분에 검과 방패를 찾았잖아. 부모님께서 허락해 주셨어.
오, 진짜?
진짜라니까. 부모님께서 돈 들여서 눈부신 용기의 검과 빛나는 의지의 방패를 고쳐주시겠다고도 하셨어.
잘 됐네. 잭, 이제 몬드를 떠나 티바트 대륙을 유람할 거야?
아니, 당장 떠나진 못할 것 같아. 지금 내 능력으론 멀리 갈 수 없거든. 그리고 스탠리 씨의 모험담을 더 듣고 싶어. <laughs> 그분은 내게 꿈을 심어주신 분이잖아. 스탠리 씨, 어, 또 취하셨네. 내일 술 깨시면 제게 다른 모험담도 더 들려주세요.
스탠리 씨가 잭을 많이 아끼는 것 같아. 네 생각은 어때?
잭? 잭?
잭은 이미 돌아갔어.
그렇구나. 내 비밀을 지켜줘서 고마워.
어라? 갑자기 왜 현실을 직시하는 거야? 아까랑은 완전 딴판이잖아.
방금은 잭을 쳐다볼 용기조차 없었어. 그 아이는 모험을 진심으로 사랑해. 난 늙고 쓸모없는 사기꾼이지만 그 아이는 반짝반짝 빛나는 새내기잖아. 그 아이의 꿈을 망가뜨릴 순 없어.
사기꾼은 아니지 않아? 스탠리의 모험담과 경험은 전부 사실이잖아.
모험담, 경험. 하, 그만두자.
사실 이제 모험이나 스탠리에 대한 기억이 흐릿해. 이게 내 가장 큰 비밀이자 두려움이야. 그동안 난 그의 모험담을 위해 살아왔어. 하지만 이제 그의 성격이나 삶이 잘 기억나지 않아. <laughs> 유일하게 기억나는 건 그가 바람 한 점 없는 잿더미 바다에서 죽었다는 것. 바람이 그의 영혼을 데려가지 못했다는 것뿐이야.
음, 맞아. 이제 진짜 스탠리는 그의 기억 속에서조차 생생한 친구가 아닌 것 같아. 영원히 상처투성이인 전사의 모습으로 그의 인생을 속박하고 있어.
난 늙었어. 놓고 싶지 않지만 잡고 있을 힘이 없어. 난 정말 쓸모없어. 쓸모없어. 하지만 모험가는 이렇게 죽으면 안 돼. 그럴 수 없어.
한스 아치볼드?
내 본명을 어떻게 한 거야?
네.
어, 바람! 잿더미 바다에서 그토록 원했던 바람 소리. 어, 어, 난, 난 항상 당신의 존재를 믿었어요.
전우의 영혼을 내게 맡겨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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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을 수 없어. 어떻게 이런 일이? 고마워, 고마워요, 바르바토스님. 미안한데 마음 좀 다독일 시간이 필요해요. 괜찮아요. 별일 없을 거예요.
아, 뿌듯해. 스탠리는 진짜 자신의 모습을 되찾았고 잭도 홀로서기에 성공했어. 이렇게 좋은 일이 있는데 축배라도 들어야지.
이 술집에서 코가 삐뚤어지도록 마시려고?
<laughs> 여기 술은 너무 비싸. 잭이 약속한 술을 아직 안 줬잖아. 전에 도와주면 주겠다던 진귀한 명주 기억하지? 난 잭한테 가서 술을 받아올게. 이따가 거기에서 보자.
에? 거기가 어딘데? 어, 왜 난 모르겠지? 어, 이, 이봐, 이봐, 각설이!
드디어 왔군.
에이, 찾느라 힘들었어. 다음엔 장소를 확실히 말해줘. 참, 각설이, 술은 받아왔어?
당연하지. 잭 그 녀석 진귀한 명주라고 하더니 그냥 사과 주지 뭐야. 옛날 생각난다. 내가 처음 여기서 경치를 봤을 땐 이런 모습이 아니었거든. 이천육백 년 전쯤엔 세상이 일곱 신의 소유로 나뉘어 있지 않았어. 그때 옛 몬드는 폭군이 일으킨 폭풍에 휩싸여 새조차 날 수가 없었지.
옛 몬드? 아, 기억났어. 네가 전에 말했던 바람 드래곤의 폐허를 말하는 거지?
맞아. 그 고탑을 통치했던 바람의 폭군은 폭풍의 마신인 데카라비안이야. 그때의 난 한 줄기 바람에 불과했어. 신이 될 자격도 없었고 인간의 모습도 아니었지. 그저 바람 속의 미세한 원소 정령일 뿐이었어. 소소한 기회와 희망을 가져다주는 바람이었지.
원소 정령이었다고? 사람 모습도 아니었고? 에, 벤티 너 예전엔 지금 모습이 아니었던 거야?
응. 지금 모습은 사실 가짜 스탠리 씨처럼 친구의 몸을 빌린 거야. 내 이야기는 옛 몬드부터 시작돼. 폭군이 통치하던 그곳에서 난 한 소년을 알게 됐지. 소년은 하프를 연주하며 자신의 노래를 찾고 있었어. 그러나 그는 바람 장벽에서 태어나 파란 하늘을 본 적이 없었어. 새가 비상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소년의 눈빛은 강렬했고 눈동자는 반짝였지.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울부짖는 바람에 묻혔어. 폭풍은 송가만 받아들이고 다른 소리는 남기지 않았기 때문이야. 진정한 하늘과 감옥 밖의 시, 그리고 노래를 위해 싸워볼 만한 가치가 충분하잖아. 그래서 소년은 내게 부탁했어. 나와 함께 폭군을 물리치고 바람 장벽을 갈라버리자고. 소년은 저항의 깃발을 들었고 나도 자유를 위한 전쟁에 뛰어들었지. 우린 감옥을 부수고 연달아 승리를 거뒀어. 신좌는 무너지고 바람은 몰아치고 나라는 요동쳤지. 전쟁 중에 우린 폭군의 죽음을 목격했고 잿더미 속에서 고탑이 무너지는 걸 봤어. 이게 새로운 몬드의 시작이야. 이때부터 누구도 왕좌에 오르지 않았어.
그래서 어떻게 된 건데? 그 친구는 나중에 어떻게 됐어?
페이몬, 뒷이야기를 듣고 싶어?
물론이지. 뜸들이지 말고 빨리 말해봐. 에? 지금 이야기 듣고 있잖아. 왜 갑자기 그게 먹고 싶은 건데?
<laughs> 배고파?
으이, 정말 못 말린다니까.
아, 가끔 보면 넌 너무 똑똑한 것 같아. 하지만 친구 사이에선 말을 안 해도 속마음을 알아주는 게 좋은 걸지도 몰라. 좋은 술, 가벼운 바람. 이런 때면 항상 생각나는 게 있어. 그 친구가 들려주었던 그 노래. 날아보렴, 날아보렴. 새처럼 날아보렴. 나 대신 이 세상을 보고, 나 대신 하늘 높이 날아보렴.